안녕하세요. 프로기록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세요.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목 열 개를 준비했어요. 얘를요, 최대한 늘려줄 거예요. 리스를 만들 거잖아요. 얘가 지름이 됩니다. 그래서 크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잘 늘어나는 양말목을 준비하셔서 열 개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반대로 난 좀 작게 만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 양말목이 잘 안 늘어나고 탄탄하고 작은 양말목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열 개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. 어, 사실 마크라메, 뭐 드림캐쳐 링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이 동그란 나무 링이 나와요. 어, 그거 사용하시면 제일 편하죠. 근데 나무 링을 따로 구매하지 않고 싶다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요거 양말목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, 이 열 개가 대가 될 거예요. 대. 여기에 양말목을 이렇게 겹쳐 잡아서 한 고리에 한 고리를 넣고 쭉 당겨주세요. 요거를 전부 해줄 거예요. 전부 삥 다 둘러줄 거예요. 양말목 이렇게 겹쳐 잡고 한 고리에 한 고리를 쭉. 자, 이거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. 이렇게 겹쳐 잡고 한 고리에 한 고리를 넣을 때 아래에서 위로 내가 당겨줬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래에서 위로 당겨주셔야 돼요. 한 번은 아래에서 위로 하고 한 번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했다고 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매듭 모양이 바뀌어요. 이 부분 매듭 모양이 좀 다르죠? 그래서 얘는 꼭 방향을 항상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삥 다 둘러볼게요.
저처럼 하시다 보면 이렇게 대가 약간 빙글빙글 꼬이더라고요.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쭉 해주세요. 이 리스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다양해요. 어, 도어벨로도 쓸 수 있고요. 진짜 리스로 쓸 수 있는데 요즘 유행하는 튤립 리스, 뭐 카네이션 리스 등등으로 다 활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꼭 요거 만드셔가지고 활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여기 원이 좀 작아서, 이 지름이 좀 작아서 아, 더 잘 늘어나는 양말목으로 대를 할 걸 후회 중입니다. 여러분도 만드실 때, 어, 미리 내가 만들고 싶은 크기를 가늠해서 안에 대를 잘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 둘렀습니다. 이게 가운데 대가 제가 양말목을 열 개나 사용했기 때문에, 어, 이 원형이, 어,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. 가끔 이렇게 보시면, 어, 여기 매듭진 게 뒤로 이렇게 넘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다 비슷한 선에 놓을 수 있도록, 요 매듭이 비슷한 선에 놓을 수 있도록 조물조물 만져줍니다. 그리고 바로 하나기법 응용으로 들어갑니다. 양말목 하나 잡으시고요. 앞에 거, 어, 잡고 빼고 집게 넣어서 앞에 거 잡고 빼고, 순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앞에 거 잡고 빼고. 저랑 하나 기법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이렇게 한 바퀴 쭉 갑니다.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.
이게 이렇게 바깥쪽에 삥 두르는 양말목은 어, 조금 너무 헐렁헐렁한 양말목이면 안 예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렸습니다. 한 바퀴 더 돌려야 되겠죠? 한 바퀴 더 돌리는 방법은 이 왼손은 받쳐주고, 저랑 손이 반대일 수도 있어요. 얘는 받쳐주고 얘는 집게 넣어서 두 줄 다 잡고 당기고, 첫 코는 한번 꼬아주는 게 좋아요. 또 집게 넣고 앞, 얘는 여기 바로 앞에 코 잡고 두 줄 잡고 당기고, 얘도 얘 말고 바로 앞에 코 잡고 얘는 잡고 당기고, 이렇게 삥 다 둘러줍니다. 하나 기법 응용은 제가 영상에서 최근 영상에서 제일 많이 사용한 기법이기 때문에 영상 찾아보시면 막 정말 친절하게 천천히 설명하는 영상도 많아요. 그거 보시면서 하나 기법 응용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이게 아주 쉬운, 쉬운데 예쁘게 떠지는 방법이라서 한번 익혀놓으면 쓰실 때가 많을 거예요. 짠! 리스가, 초간단 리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얘는 제가 일부러 흰색으로 가장 기본을 보여드린 거예요. 이제 두 번 감은 양말목으로 손에 걸린 양말목이랑 고리랑 그 옆에 고리 이렇게 싹 다 잡아서 두 번 감은 양말목 통과, 뒤에서 앞으로 쭉 해주시면 이렇게 고리까지 생기게 됩니다. 얘를 어떻게 응용하시면 되냐면요. 어... 자, 첫 번째 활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튤립 조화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얘를 이렇게 사선으로 놓아줘요. 세 개가 좀 많은 것 같으면, 아, 네 개가 좀 많은 것 같으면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사선으로 놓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리본을 딱 붙여주면 돼요. 얘네는 이렇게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. 아무 구멍에. 그럼 얘가 풀리지 않거든요. 아무 구멍에 이렇게 쏙 넣어주, 넣어주고 여기가 안 예쁘잖아요. 그래서 리본 묶어서 여기 딱 붙여주시면 돼요. 제가 이렇게 튤립을 사실 사선으로 놓은 이유는 요 리스가 제 생각보다 작게 만들어져서 사선이 더 예쁠 것 같아서 사선으로 놓았고요. 리스가 좀 더 크다면 그냥 이렇게 일자로 놓는 게 더 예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리본 부자재 준비하세요. 그냥 리본끈을 그냥 묶은 거예요. 다이소에서 산 천 원짜리. 그거를 여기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엄청 예쁜 리스가 됩니다. 그래서 벽에 장식하기에도 좋은 리스 완성이에요. 그래서 활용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렸고요. 또 다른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. 어, 조화 카네이션을 사서요. 아까 튤립 꾸몄던 것처럼 여기 가운데 꽂아주시면 예쁩니다. 근데 조화 카네이션을 못 사가지고 또 다른 꽃 리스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. 요것도 예전에 다이소에서 산 그 조화를 잘라놓은 거거든요. 그것도 이런 식으로 일부분만 붙여서 활용해서 또 다른 리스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또 저번에 제가 알려드렸던 미니 카네이션 만드는 방법 있죠? 제가 오늘 빨간색을 다 써가지고 요 색밖에 없는데 이렇게만 붙여주셔도 아주 깔끔한 카네이션 리스가 됩니다. 근데 카네이션 리스만 하기에 조금 허전하잖아요. 그러면 종 준비해 주셔서 여기 가운데 붙여주시면 카네이션 도어벨이 될 거예요. 요렇게. 그래서 문에 달아주시면 되겠죠. 요렇게. 예쁘죠? 그리고 또 나는 그것도 싫다, 일반 그 도어벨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tassel 달아주시면 예뻐요. 그럼 이런 식으로 tassel 달고 뭐 리본 달고, 아까 리본 있었죠? 요렇게만 해주셔도 엄청 깔끔한 도어벨 되죠? tassel 달면 더 귀엽겠죠? 또 색깔을 흰색으로 하지 마시고 어, 다른 색깔 있으시면 이렇게 활용하셔도 돼요. 제가 지금 예쁜 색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그냥 대비가 많이 되는 걸로 들고 왔어요. 이렇게 핑크 하늘로 만드시고 종 달아주시면, 아고! 종 달아주시면 또 도어벨로 쓸 수 있겠죠. 문, 현관문에 걸어두시면 예쁠 거예요. 제가 지금 색조합을 잘 못했지만 색조합을 예쁘게 하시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요 리스 만드는 방법 활용하셔가지고 예쁜 거 많이 만드세요. 제가 제 그 조화 튤립이나 종 뭐 이런 거 어디서 샀는지 댓글에 남겨놓을게요. 보셔가지고 예쁜 리스 만드시길 바랄게요. 제가 지금 목이 많이 쉬었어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